안녕하세요. 소선생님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제가 또 마블 피규어 리뷰로 찾아왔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또 무슨 캐릭터이냐? 힌트. 아, 소리 안 나네. 네, 이 핑거스냅과 관련된 인물입니다. 네, 다들 아시겠지만, 네, 정답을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노스. 두둥. 와, 네, 제가 또 이번에 신상 타노스 피규어를 구입했어요. 네, 일단 영상 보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고요. 네, 그럼 바로 어, 피규어 설명 가겠습니다. 네, 먼저 이 타노스 피부 먼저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피부는 대체로 보라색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팔에 문신처럼 약간 톱니바퀴 모양으로 여기가 좀 무늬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힘, 와, 디테일, 이 힘줄이 표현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 귓구멍도 다 세세하게 표현돼 있고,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눈을, 어, 아, 네. 일단 여기 턱에 이 늙은 주름도 다 이렇게, 네, 보이세요? 이 주름도 있어요. 여기 그림자도 생기고요. 콧구멍과 주름, 그리고 이마에, 이마주름, 그리고 여기 이 눈동자도 다 세세하게 얼굴이 표현되어 있네요. 네, 그리고 여기 타노스 이 엄청난 디테일, 이 진짜 힘줄, 이 핏줄, 이거 있죠, 이거. 네, 이게 표현돼 있어요. 여기, 와, 디테일 쩐다. 그리고 여기, 여기도 힘줄이 표현돼 있고요. 근육질이 장난 아니네요. 네, 여긴 복근은 만, 안 만져지고요. 그리고 여기 의상은, 와, 이게 그 천이 아니라, 그 섬유재질 천이 아니라 이 가죽, 네, 이 가죽 바지와 그리고 가죽 슈트네요. 거기다가 금부치질이 있고, 이 단단한 부츠와 그리고 여기 가죽, 이 가죽 그 무늬, 그 섬유, 그 가죽 재질까지 다 세세하게 입자가 표현되어 있고요. 여기 자크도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줄무늬, 어, 네, 줄무늬 이런 주름 짚는 것도 다 세세하게 디테일하게 표현되어 있고요. 그리고 와, 이 대미를 장식할 이 금붙이들이, 이 금벨트, 금팔찌, 이건 뭐야? 금보호대, 이건, 그리고 금갑바, 여기 은으로 또 돼 있고 금 목걸이, 그리고 여기 치마, 네, 치마가 있습니다. 이 금이 진짜 반짝반짝 빛나요. 조명을 만나서. 와, 눈부셔. 아, 눈부셔. 네, 그리고 아, 그리고 여기 인피니티 건틀렛도 여기 와, 황금 부칠이 표현돼 있고, 여기 와, 건틀렛, 이건 건틀렛 피규어를, 아니 건틀렛 피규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이 세세한 이 골드바, 네, 이, 이 주, 네, 주름 이런 세세한 모형까지, 네, 이 줄무늬까지 싹 다 이렇게 끄집어내갖고 이 만져져요. 오돌토돌하게 이렇게 뭘 휘었나? 이렇게 와, 디테일이 진짜 화날 정도의 디테일이에요. 그런데 네, 건틀렛은 겁나 잘 만들었는데 인피니티 스톤은 그냥 돌멩이에다가 물감 칠해놓은 거네요. 네, 네, 인피니티 건틀렛과 스톤을 잘 모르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설명드리자면, 인피니티 스톤 이 여섯 가지 스톤들은 각자 여기 소울, 리얼리티, 스페이스, 그리고 파워, 마인드, 타임 스톤이 있고요. 네, 각자 이 자연 원소 같은 것들의 힘이 아주 강력하게 담겨있는 스톤입니다. 이 스톤 하나만 가지고 있어도 막대한 최강자가 되고요. 그리고 이 인피니티 건틀렛은 이 모든 스톤들을 다 꼽을 수 있는 최강의 무기라고 해도 진짜 과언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 인피니티 건틀렛을 낀 타노스는, 네, 타노스의 위력은 진짜 네, 어벤져스 중에 타노스에게 상처를 낸, 네, 그 물리적 타격을 낸 멤버가 진짜 토르하고 아이언, 네, 토르, 아이언맨 이 두 명밖에 없는, 네, 없어요, 진짜.
그럴 정도로 그 어벤져스 어셈블에서 엔드게임에서 싹 다 모였는데도 네, 타노스를, 타노스에게 가장 큰 음, 데미지를 준 사람이 토르긴 하거든요. 네, 네, 타노스가 어벤져스 모두와 아, 겨룰 정도로 그렇게 대단한데 그 스톰브레이커라는 무기로 타노스 어, 가슴에 구멍을 낸 토르의 위력은 어느 정도일까요? 어, 이거 뒷모습도 되게 멋져요. 네, 그쵸. 뒷모습 이 대머리도 반짝반짝 빛나고 어, 어쨌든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진짜 미친 피규어. 아, 그리고 맞다. 아, 놓쳤다. 제가 공약이 있었는데요. 뭐냐면 네, 이름 언급 공약이었어요. 네, 그럼 이름 언급 갈게요. 네, 먼저 오늘 오프닝은 네, 오늘 오프닝은 귀엽고 잘생긴 박소정님과 그리고 잘생긴 이동준님의 의견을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네, 그럼 이제 상황극 시작할게요. 훌쩍 훌쩍. 히히히히. 캡틴 아메리카 아저씨가 남긴 이 정의의 방패, 이 비브라늄 방패 유품 내가 지킬 건데. 음, 갑자기 어디서 흑표범의 소, 아니, 흑표범의 소리가? 어! 훗, 내가 등장했다. 나는 블랙팬더. 그래, 블랙팬더이다. 이 무시무시한 발톱으로 갈갈이 찢어, 에. 음, 네, 어쨌든 음, 음, 갈갈이 찢어버리는 무시무시한 공격을 갖고 있지. 후후. 예. 깡! 짜장. 뇌진탕. 띠링. 훗. 뭐하는 거야? 감히 나를 때리다니. 응, 응. 급소샷. 거기 때리기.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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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뜬뜬 뜨드든 뜬뜬 뜨드든. 퍽. 으. 훗. 감히 날 두고 영상을 찍다니. 훗. 아이, 타노스. 나는 이 둘을 한 방에 보내버리는 최강 빌런 타노스. 으. 드디어 모든 스톤을 다 모았다. 그렇다면 핑거 스냅. 으아! 땡!
딩딩딩딩딩딩딩. 으, 뭐지? 내, 내 손이 먼지가 되고 있어. 으, 으. 아, 뭐, 뭐야? 아니, 뭐, 뭐지? 내 얼굴, 내 몸들이 갑자기 가루가 되어가고 있어. 후훗. 우주의 절반이 사라졌군. 그렇다면 이 우주는 밸런스를 맞춰줬어. 그럼 이제 나를 상대할 자는 아무도 없다. 우헤헤헤헤헤 아헤헤헤헤헤 오호호호호호. 퍽! 아! 나는 캡틴 아메리카 스티브 로저스. 나는 너와 싸울 수 있다. 훗, 니까지 깼. 훗. 캡틴의 방패. 찡. 두둥. 으, 파워스톤 펀치. 깡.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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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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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어쨌든 티격태격 하는 거야. 으아! 오늘의 영상 끝.